남자 아니야! 어허! 야, 어떤 새끼야. 일로 와봐. 개빡치네! 노하. 뛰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이야! 뉴 너티와 함께 너티의 생일 파티를 하게 해줍니다. 아! 오랜만에, 아니, 1년 반 만에 이미지 체인을 한 너티입니다. 그동안 1년 반 동안 거의 이미지가 그대로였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아예 머리부터 해가지고 머리부터 발까지 싹 다 바꿔보았습니다. 이미지 체인지란 거지. 어때? 잠깐만. 선물상자! 아니 미친 선물상자! 아, 참고로 요 선물상자들은 지금이 아니라 약간 후반부에 우리 시청자분들, 친구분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 용어로 제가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마음간부 부탁드립니다. 됐다, 됐다. 지금 너티 괜찮아졌니 얘들아? 남자 아니야! 어허, 아니다, 아니다, 이 양반들아. 도대체 무슨 그런 무슨 무시무시한 발언. 어허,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고. 오늘은 즐거운 너티의 생일날. 이런 일에 화를 내면 안 되지. 자, 어쨌든 자, 여기를 보시면은 카페잖아요. 너티의 카페에서는 무려 칵테일도 팝니다. Q&A를 너티가 먼저 이제 며칠 동안 받았었잖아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과 함께 그 질문을 해준 사람한테 너티가 생각하는 칵테일을 만들어주는, 그 사람한테 어울릴 것 같은 칵테일을 만들어주는 약간 그런 코너입니다. 너티님은 30대라는데 사실인가요? 너 누구냐? 이 질문한 녀석 누구냐? 야, 어떤 새끼야? 일로 와봐. 구독! 아니, 너티가 늘 말하지 않았니 얘들아? 버추얼이란 언제나 영원한 17세예요. 아시겠나요 여러분?
Nope.
어허, 어허! 그 애니메이션에도 있잖아! 그 중딩인가 고딩이 바텐더를 하는 그 맛 애니 있지 않았던가? 여자든 남자든 나이 얘기는 위험한 것이요. 안 돼. 위스키도 넣고 럼도 넣고 데킬라도 넣어주고. 아, 얼음 넣었는데 뭔가 소리가 시원치 않다. 폭탄 주니까 더 섞어! 더 섞어! 아, 잔에다가 담고 싶은데. 오케이, 오케이. 자, 왜 색이 검은색이냐고 묻지 마. 먹고 목숨이 어떻게 될지는 너티도 모르겠다. 그냥 카페에서 만든 거니까 카페인이 들어가서 검은색이 된 거지 않을까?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다음 방송하면서 제일 억울했던 경험은 뭐였나요? 오늘 생일 방송 준비요. 아니! 분명히 새벽까지 리허설 다 맞춰놓고, 아, 이제 또 뭐지? 맵 나온 거 확인했으니까 다시 한번 리허설하고 방송 키면 되겠다 하고서는 리허설 시간을 미리 3시간 전에 잡았는데 터졌어. 내 기기가 나한테 엿을 먹였어. 내 생일이 진짜 억울한 순간이 돼버렸어. <laughs> 진짜 난 내 생일인데 이렇게 될 줄 몰랐지. <laughs> 그래도 다들 즐겁게 이제 너티 방송 봐주러 와줘가지고 다행이랄까 기쁘달까 고마워 얘들아. 아. <laughs> 구독! 이번 컨텐츠는 요거 버스 시간 합방 방송을 보신 분들은 좀 익숙한 방식일 겁니다. 일단은 다음 화면 먼저 보여줄게요. 첫 번째 질문, 너티는 맵찔이다. O 또는 X입니다. 숫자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은 최대한 본인들이 알고 계신 너티에 대한 정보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너티는 그런 여러분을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너티가 예측을 틀리면 벌칙을 받게 돼 있어요. 무섭다. <laughs> 요거는 너무나도 다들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당연히 맞출 거라 일단 예상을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중복 투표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문제의 답 공개! 맵찔이다 맞습니다. 너티는 공식 맵찔이입니다. 아니, 불닭 너무 매워. 신라면도 맵다고 어떻게 매운 음식을 그렇게 잘들 먹는 거야? 자, 그럼 다음 문제 가도록 할게요. 자, 너티는 고양이를 키운다. 좀 간단한 문제들로 처음을 시작했습니다. 자, 자. 고 비디님! <laughs> 꼭 방해를 하시면 안 되지. 시청자들이 맞추는 건데. 아니 띠꾸띠꾸야! 벌칙을 살아가지 말아줘! <laughs> 멈춰! 자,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일단은 저는 당연히 우리 티너들은 고양이, 그래도 고양이잖아. 고양이 이거는 맞추겠지? 맞다고 하겠습니다. 정답은 5였습니다. 1번이 정답이었고요. 투표 결과는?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아니 근데 내가 왜 여기에서 이 식은땀을 흘려야 되지? 뭔가 이상한데? 자, 빠르게 다음 질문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좀 어려울 거예요. 너티는 아이스크림을 깨물어 먹는다. 아니면 핥아 먹을까? 깨물어 먹을까? <laughs> 아, 그러니까 추럽추럽 한다고 무슨 소리야. 저는 이거는 방송에서 제 기억상으로는 말을 안 했던 것 같아서 아마 틀리지 않았을 거라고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정답을 공개부터 하겠습니다. 정답은 X! 솔직히 핥아먹는 게 취향임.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까 너네 틀릴 거라고 얘기했나? 벌칙 나오나요?
Hi.
왜요? 아, 진짜. 아. 너티는 계란 반숙을 좋아한다. 정답은 O입니다. 너티는 계란 반숙을 좋아합니다. 와!
Hi.
민초 누가 먹으라니! 너티가 먹지! 너티는 민초단이다. 감히 민초를 욕하다니 용서 못한다. 아! 왜? 나야 이 정도면 너네 일부러지. 솔직히 말해봐. 너네 일부러 틀리는 거지. 아! 너티는 찍먹파입니다. 정확히 따지면은 음식점 가서 먹는 탕수육은 볶아도 너티는 로스트아크를 놀랍게도 플레이를 합니다. 왜? 왜? 투표 결과가, 잠깐만, 투표 결과가 50대 50이라고? 이걸 어떻게 맞춰? 이걸 어떻게 맞추는데요? 개빡치네! 구독! 여러분, 선물 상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수상적으로 혹시 솥이 보이시나요? 생일하면은 생일 선물도 생일 선물이지만 <laughs> 그래도 생일빵을 좀 해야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즐거워할 생일빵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준비했습니다. 괴식 먹방. 아, 참고로 오늘은 이제 방송에서 VR 상에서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제 다음 날이나 일정을 따로 잡아가지고 준비해서 끓이는 과정을 사진으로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서 보여주면서 먹을 예정이거든요. 제발 제발 살려주시죠. 야! 나와라! 오! 버섯! 잠깐만요. 버섯이니까 예. 자. 아! 국물이 너네 그렇게까지! 일단은 버섯을 넣고, 상자가 열리면은 똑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요거 이미 오픈한 상자로 클릭해가지고서는 계속 돌리도록 할게요. 대파. 미친! 내가 뭘 봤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내가 생일빵으로 한다고 하긴 했지만 이거 맞아요? 오, 베이컨, 베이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상하다. 돌린다! 양배추 하나, 감자 하나, 버섯 하나. 양배추 3개 나온 기분인데 2개 나왔나? 자, 또 양배추랑 버섯. 아니, 빵이 없어서 슬픈 거 맞아? 엄청 신나게 넣었던 것 같은데 누군가가?
2,000 years later.
아니, 진짜 이 수출을 보세요, 여러분. 벌써부터 요 보라빛으로 물든 이 수출을 보시라고요. 자, 그러면 이 수프를 먹고 마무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가득 퍼서. 잠깐. 잠깐. 속이 너무 안 좋아, 얘들아. 구독! 제가 이렇게 요 곳까지 와가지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괴식을 먹게 될 줄 몰랐는데, 이게 또 다른 세상에서도 너티가 먹게 될 음식이란 게 너무 지금 무섭거든요. 속이 울렁거려요. 아, 매식거려. 참고로 마지막 요거, 아이, 선물 상자 말고 <laughs> 요요요 맨 밑에 있는 이 친구는 솔직히 말해서 좀 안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를 마지막으로 보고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솔직히 뭐, 으아! 야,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내 가게! 내 가게! 내 가게! 아, 안 돼! 멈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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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